임대차 시장에 대한 공급을 할 수 없는 상황. 그러니까 투자자가 어찌됐건 시장에 들어온다는 건 매매가 상승은 필연적인 거기 때문에, 근데 그것을 막으면서 임대차 시장도 보완을 해야 한단 말이죠. 그렇다 보니 공급이 없는 상태에서 전세가를 잡으려고 하다 보니 이제 수요를 잡겠다라는 측면으로 전환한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안녕하세요. 임대박사 투데이입니다. 네, 오래간만에 방송을 켰습니다. 네, 방송을 찍을 <laughs> 시간이 없었네요. 네, 오늘 지금 밤 8시 30분인데 지난주에 이런저런 부동산에 관련된 뉴스가 많이 나왔는데요. 이제 가장 눈에 띄는 것이 전세 DSR. 이복현 금감원장께서 전세 대출에 대한 DSR을 산정하라, 은행권에다가 압박을 가했는데요. 사실 이제 어제자 기사로 나온 것에 전세대출을 규제를 하기는 하는데 고가 전세와 유주택자부터 단계적으로 시행을 하겠다, 금융당국에서 발표를 했는데, 이제 고가 전세라고 하면 전세 9억 이상, 그리고 유주택자의 1주택자는 아마 대출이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제가 알기로는 1주택자는 대출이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유주택자의 전세대출 DSR을 시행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이게 제가 예전부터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임차 시장이 투자자를 시장에 유입할 수 없는 상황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 규제를 풀자니 금리가 내려가고 있는 상황이고, 심지어는 뭐 물론 일부이기는 하지만 신용도가 상당히 높으신 분들에 한해서지만 2%대의 담보대출 금리도 나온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실질금리는 상당히 낮아져 있는 상태이고, 그리고 오늘 기준에서 서울의 매매 거래량이요 5,300건을 돌파했습니다. 지금 7월 10일이니까요. 아직 3주나 남았습니다. 6월 달에 거래량이 완전 집계되려면 3주나 남았는데도 거의 하루에 200건에서 300건씩 집계가 되고 있거든요. 그렇게 따져보면 지금 20일 정도가 남았으니까 6,000건은 당연히 넘어갈 것 같고요. 지금 5,300, 400건이니까요. 6,000건은 당연히 넘어갈 것 같고 6,000 중반 이상도 바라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지금 거래까지 폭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취득세가 높기 때문에 다주택자가 주택을 사고 있는 건 아니거든요. 2주택만 하더라도 8%이기 때문에 주택을 추가적으로 구매한다라는 건, 특히나 서울 지역에서 추가로 구매한다는 건 예를 들어 10억짜리면요, 취득세만 8천만 원을 내야 하는 거기 때문에 사실 쉽지가 않습니다. 그렇게 따지다 보면 실질적으로 지금 주택을 사고 있으신 분들은 실수요자 분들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 갭 투자를 한다고 하더라도 무주택자가 본인은 전세에 살면서 아파트를 사고 거기에 전세를 주는 그런 방식의 갭 투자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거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아무래도 투자자가 아파트 시장에 이제 유입이 되지 못하다 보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제 임대 물량이 없는 거죠. 한 사람이 여러 채 집을 가짐으로 해서 전세 임대 시장이라는 게 형성이 되는 건데, 지금 상황에서는 투자자가 팔기는 하는데 사지는 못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면서 전세가 계속해서 상승을 하고 있는데, 근데 이게 전세 상승률이 상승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제 예전 최고가를 기록했던 2022년도 대비해서는 아직 전세가가 최고가를 돌파한 건 아닙니다만 어쨌든 상승률이 계속해서 플러스를 유지하고 있다. 그러니까 회복세라고 해야 할까요? 그러니까 전세가가 계속해서 오르고 있는 건 사실이지만 기존 최고가에 미치지는 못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리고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는 것도요. 물론 경기 인천 지역도 상승을 하고 있으나 서울을 중심으로 해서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는 것도 사실이고요. 전세대출 DSR 40%를 만약에 도입을 하면요. 담보대출처럼요. 예를 들어서 연소득이 5천만 원이신 분이 지금 현재 이제 전세 5억 원짜리에 들어간다고 하면 지금 현재로선 80%의 대출이 나오기 때문에 4억 정도의 대출을 받으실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DSR을 적용을 받는다고 하면 소득 5천만 원이신 분이 40%면 연 2천만 원이기 때문에 원리금 기준 연 5%를 가정했을 때 3억 5천만 원 정도밖에 받을 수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 5천만 원 정도 줄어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5억짜리 전세 대출에 관련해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5천만 원이지만, 이게 만약에 금액이 전세 보증금이 점점 더 올라가면 받을 수 있는 금액이 점점 더 내려갈 수밖에 없거든요. 연봉은 정해져 있기 때문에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전세 DSR이 적용이 된다면 전세 시장이 상당히 흔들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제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종부세를 폐지하네, 증여세, 상속세를 30%까지 이제 인하하네, 그리고 각종 대출 상품들을 쏟아내면서 집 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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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그리고 보유하신 분들은 팔지 않게끔 하는 정책 낼 것 같이 하고, 그리고 집 사라고 각종 대출들을 완화해줬고, 심지어 스트레스 DSR도 유예를 시켜줬습니다. 근데 이게 집을 산다 한들 지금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실거주, 그러니까 실입주자들이 집을 사는 거지 투자자들이 집을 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임대차 물건이 늘어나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정부에서는요, 임대차 시장에 대한 공급을 할 수 없는 상황, 그러니까 투자자가 어찌됐건 시장에 들어온다는 건 매매가 상승은 필연적인 거기 때문에, 근데 그것을 막으면서 임대차 시장도 보완을 해야 한단 말이죠.
그렇다 보니 공급이 없는 상태에서 전세가를 잡으려고 하다 보니 이제 수요를 잡겠다라는 측면으로 전환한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전세대출의 DSR을 적용하겠다고 유주택자와 고가 전세에서부터 단계적으로 시행하겠다고는 했지만 이게 계속해서 아래쪽으로 내려오게 되면 이제 전세를 들어갈 수 있는 임차인분들이 줄어들게 될 것이고, 그렇다 보면 어떻게 될까요? 이제 내 월급으로는 전세에 들어갈 수 없는, 전세 대출을 받을 수 없는 상황이라 지금 금리가 내려가고 있는 상태거든요. 대출 이자를 적게 낼 수 있는 흐름으로 가고 있는 상황에서 전세 대출을 받지 못하시는 분들은 월세로 내몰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그렇다 보면 수요가 월세로 몰리게 되면 월세가 상승하는 그런 상황이 발생할 것이다. 그래서 아예 전세 수요의 싹을 잘라버리겠다. 이런 정책으로 저는 보여집니다. 사실 담보대출이 100이라면 전세대출은 한 20 정도의 수준이거든요. 집을 보유하신 비중이 전 국민의 60%가 자가를 보유하고 있다고 하니까 사실 자가 보유를 하신 분들의 비중이 더 높음에도 불구하고 임대시장이 항상 중요하게 부각이 되는 것은 매매로 넘어가기 위한 사다리 역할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중요한 시장임에는 틀림없습니다. 이제 한때는 국내 총생산 GDP의 100% 이내로 대출을 조절을 하겠다라고 정부에서 발표를 하면서 가계들의 그런 안정화를 거론해 왔던 정부에서 특례대출이나 신생아 대출, 여러 가지 기금 대출을 통해서 아파트를 살 수 있는 그런 조건들을 완화해 주었던 것도 사실이고요. 그러니까 초기의 기조하고는 조금 다른 측면으로 정책을 펼쳐왔던 것이 사실인데, 그러다 보니 아파트 값이 상승을 하게 되고, 근데 이제 실수요자들만 아파트를 매수를 하다 보니 임대차 시장까지는 잡을 여력이 없었다. 그래서 이제는 공급이 안 되니까 수요를 잡겠다 라는 측면으로 전세대출의 DSR을 적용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그 소상공인들의 연체율이 사상 최대를 기록했다 방송을 한 적이 있는데, 그거에 맞춰서 이제 최상목 부총리께서, 기획재정부 장관이신 최상목 장관님께서 이제 소상공인을 위해서 25조 원의 유동성을 풀겠다 라고 발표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한쪽에서는 돈을 풀고 한쪽에서는 돈을 막고, 이제 죽겠다 죽겠다 하는 소상공인들은 지원을 해주겠다고 돈을 풀고, 근데 그 돈이 과연 다 어디로 갈까요? 거래량이요, 예상치보다 상당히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7월 10일인데 거래량이 5,300건을 돌파했기 때문에 그래서 대출을 규제하겠다는 움직임이 보이는 것 같고요. 이제 좀 정부의 방향성이 좀 보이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규제 정책으로 가겠다라는. 사실 종부세를 완화하고 상속세를 인하한다면 그것도 사실 엇박자가 나는 정책이긴 한데, 지금 상황에서는 어쨌든 부동산 대책을 이번 주 내로 발표를 하겠다고 했거든요. 어떤 부동산 대책이 발표가 될지는 모르겠으나 규제 정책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방향이 규제 정책 방향으로 선회를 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사실 지금 상황에서는 미국이 금리를 내린다 한들 우리나라는 금리를 내릴 수가 없다라고 생각이 드는 게, 사실 환율 같은 경우에 지금 금리가 3.5%인데도 환율이 지금 1300, 1400원대를 육박하고 있는 상황인데, 만약에 금리를 내려버리면 지금도 매달 이 환율 방어 때문에 1000억 단위의 규모의 어마어마한 유동성 달러를 풀고 이제 있다고 하는데, 이 방어를 한 금액이 1300원대에서 1400원대라면 이게 금리를 내려버리면 외화가 빠져나갈 가능성이 더 높기 때문에 사실 지금 상황에서는 금리를 내리는 게 그런 관점에서도 좀 어려울 것 같고, 그리고 금리가 지금 실질적 금리는 내려갔지만 정말로 기준금리가 내려간다면 아파트 가격을 자극할 수 있는 그런 요인이 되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도 금리는 절대 못 내릴 것 같습니다. 올해는 미국이 금리를 내린다 할지라도요. 그런 상황에서 전세대출 DSR을 적용하겠다라는 검토가 나왔고, 주거용에 대한 정책은 확실하게 규제 정책 일로로 가겠다라는 의지가 이번에 좀 보였던 것 같고요. 전세대출 DSR 얘기가 나오면서요. 만약에 정말 전세대출의 DSR이 적용이 된다면 전세가에 큰 영향을 끼칠 걸로 보이고요. 더불어 월세가의 상승에 정말 큰 영향을 줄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네. 이제 전세대출 그 DSR을 적용을 한다고 해도 스트레스 DSR이 적용되는 9월 달에 같이 함께 적용을 하겠다고 하니까요. 미국의 금리 인하 그리고 실질적 금리 인하 기조에 대응을 해서 전세 대출도 규제하겠다. 근데 과연 저는 제 생각에는 실행되기 어렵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 게, 오르는 데만 오르기 때문에 평균 가격은 올랐다고 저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이게 양극화에도 상당히 큰 영향을 주는 거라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전세대출에 대한 DSR 적용 사실 쉽지 않을 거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상 방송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